자, 사 번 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에 보시면요. 자, constantly, 자, 끊임없이죠. 그죠? 이건 일단 끊어주겠고요. 시종일관 끊임없이. 자, 처음에 나오는 명사 주어인데요. 자, 우리 동사 앞에 ing 나오면 주어 될 수 있죠. 뭐뭐 하는 것, 동명사입니다. 할 때는. 자, 것으로 해석되니까. 자, 막 주위를 막 rushing, rush는 뭡니까? 돌진하고 뛰어다니는 거지, 그죠? 막 주위를 막 돌진하는 거, 막 정신없이 뛰어다니는 것은 it's a sure way, 확실한 방법인데요. 자, 뒤에 to 나왔으니까 어, 이렇게 수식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떤 확실한 방법입니까? To feel, 자, stressed, 스트레스를 느끼는 확실한 방법이래요, 그죠? 언제 동안? 어, 대부분의 시간 동안, 그죠? 음. 자, 오 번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 번은 단어가 조금 뜻이 어렵기 때문에 자, 단어부터 먼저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credible, 이거 영화 제목이지, 그죠? 어, 믿을 수 없는 엄청난 성장이지, 그죠? grow의 명사형입니다. lead to 있잖아요, 그죠? lead가 이끌다인데 to가 합쳐지면요, cause의 뜻이 됩니다. cause. 자, 초래하다, 야기시키다는 뜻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continuous 계속적인 recruitment 기억납니까? 우리 취직할 때 채용, 채용, 그죠? 채용 또는 어, 직원을 모집하는 거, 그거를 recruitment라 그러고요. ambitious 야망찬. 자, 그 다음에 프로그래머는 아실 거고, analyst는 어, 분석가입니다. 분석가. 자, 그 다음에 desire 주고 조심하세요. 뜻이 두 개입니다. 욕구도 있고 바램도 있습니다. 욕구 또는 바램. 자, 그 다음 여기서 보시면 desire 이거 명사잖아요. 그죠? 요 뒤에 미리 표시해 둡시다. 우리 지금 하는 내용이니까. 자, 여기 끝까지네요. 그죠? 음. 자, 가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전체 주동 좀 뽑아내 볼까요? 자, 주어는 첫 번째 나오는 명사니까 our 소유격 아니죠? other 소유격 나오면 명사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able 붙어서 형용사죠. 자, growth하고 rate 나왔는데 여기 성장률로 붙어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여기 주어로 되겠습니다. 주어. 명사가 나란히 뒤, 두 개 나오면은 주로 뒤에 게 주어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석을 먼저 해보면요. 주어 부분까지. 우리의 믿을 수 없는 엄청난 성장률은, 성장률은, 자, lead to 초래했대요. 야기시킨대. 초래, 초래하고 야기시킵니다. 자, 뭐를요? 끊임없는 채용을, 끊임없는 채용. 그죠? 직원 모집을, 직원 모집. 이것도 우리 배운 대로 좀 해봅시다. 누구를 모집하냐 보니까 요까지를 모집하네요. 그죠? 자, 야망찬 프로그래머와 그 다음에 분석가들을 모집하는데요. 자, 근데 지금 보시면 요, 요게 또 세모지, 그죠? 이 프로그래머하고 요거를 요렇게 세모를 칠게요. 음. 자, 이 사람들을 자, 모집하는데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 보니까 who부터 해서 좀 짧게 끊겠습니다. 요까지네요. 좀 다시 갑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회사의 놀라운 그런 성장률은 초래합니다. 뭐, 누구를요? 자, 끊임없는 채용을. 자, 누구의 채용입니까? 자, 야망찬 프로그래머와 분석가들.
그죠? 어, 야망찬 프로그래머 분석가들을요. 자, 그 다음에 보니까 여기 지금 who 나왔지, 그죠? 어떤 분석가들이냐 보니까 have the desire. 자, desire가, 어, desire가 뭡니까? 어떤 욕심을 가진, 그죠? 욕심을 가진. 자, 어떤 욕심을 가졌냐 보니까 to가 나왔지, 그죠? 자, to make a significant contribution. 자, make a contribution은요. 이때 make 뜻이 없고요. 우리 make a decision 할 때하고 마찬가지죠. make a decision 뭐로 바꿀 수 있습니까? decide 한 단어로 바꿀 수 있죠. 그럼 요 단어 뭐로 바꿀 수 있겠습니까? 자, contribute로 바꿀 수 있겠지, 그죠? 자, significant는 중대한이거든요. 자, 중대한 기여를 하려는 어, 욕구를 가진, 가진 이 사람들을 모집하는 건데요. 자, 어디에다가 기여를 하는 겁니까? 요것도 전명구로 또 볼까요? to부터 해서 어디에 기여를 하는 겁니까? 자, 어, 우리 팽창하는 회사, 그죠? 어, 팽창, 회사 팽창에 대한, 그죠? 팽창하는 회사에 대한 기여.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 그죠? 자, 그래서 전체를 해석 다시 해보면요. 자, 우리의 그런 어, 믿을 수 없는 성장률은 초래하는데요. 끊임없는 채용, 누굽니까? 이러한 전문가들이죠. 어떤 전문가들이냐면 어떤 욕심을 가지고 있는데, 자, 아주 중대한 기여를 하려는 어디에다가 회사의 평, 회사의 팽창에. 자, 됐습니까?